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아멘. 찬미하여라 오 나의 영혼아, 찬미하여라 거룩한 주 이름, 찬미하여라 오 나의 영혼아, 찬미하여라 거룩한 주 이름. 찬미하여라 찬미하여라 오 나의 영혼아, 찬미하여라 거룩한 주 이름. 찬미하여라 찬미하여라 오 나의 영혼아 찬미하여라. 거룩한 주 이름 찬미하여라. 찬미하여라. 오 나의 영혼아 찬미하여라. 거룩한 주 이름. 찬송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의 영혼을 깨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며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이 새벽 가운데 주님의 전에 나왔사오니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품어주시옵고 저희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상하고 마음 아픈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하나하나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의 자리 우리 주님과 하나 되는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이끄시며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이심을 깊게 우리가 느끼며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하니 아랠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 나누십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삼십 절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구절은 유명한 구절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초청에 우리는 항상 응하고 있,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마음 평안하십니까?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짐을 다 우리 주님께 내려놓으셨습니까? 우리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이 어떤 평안인지를 우리는 깨닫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마음 평안히 살기를 원하죠. 고요하고 관계에서 평안하고 하루를 마쳤을 때 참 좋다, 그런 마음 갖고 싶죠. 그런데 세상은 늘 우리의 마음을 이런저런 걸로 흔들어 댑니다. 예기치 않는 일, 사람들과의 오해, 내 마음속의 불안, 비교의식, 이런 것들이 내 마음속에 점령하기 때문에 평안을 잃어버릴 때가 아주 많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분입니다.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에요. 그 쉼의 비결은 아주 심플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 내게 있는 온유와 겸손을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평안해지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평안은 온유와 겸손에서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평안하시길 원하십니까? 진정? 우리 주님의 온유함과 겸손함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 온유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평안이에요. 먼저 온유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평안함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가장 큰 부분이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가족 간의 다툼, 직장에서의 어떤 사람과의 오해, 또 교회 안에서 또 사람과의 갈등, 그런 관계에서 오는 그런 어려움, 이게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죠. 그래서 내 마음이 평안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럴 때 온유한 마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갈등과 사람들로 힘들어할 때 우리는 신앙 안에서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하느냐? 우리 주님의 온유를 품어야 한다는 거죠. 주님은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으니 나도 그를 품겠다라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을 때 가능하다는 거죠. 옛날에 한 수도원에 젊은 수사가 있었더래요. 그는 기도를 열심히 하고 성실했지만은 다른 사람의 말 한마디에 쉽게 마음이 흔들렸더랍니다. 그래서 원장 신부님께 가서 물었어요. 저는 왜 이렇게 사람들의 말에 상처를 받는 걸까요? 라고 물어봤대요. 그래서 신부는 그를 묘지로 한가운데로 데려갔다라는 거예요. 그 묘지 앞에서 자, 한번 욕을 해봐 그랬어요. 젊은 수사가 시키는 대로 욕도 해봤죠. 그럼 칭찬도 해봐 그랬대요. 칭찬도 해봤죠. 그런데 묘비 앞에서 반응이 있습니까? 아무런 반응이 없겠죠. 그때 신부가 말하더랍니다. 이제 알겠어? 온유한 사람은 칭찬에도 교만하지 않고 비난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야. 이제 오직 하나님께만 귀를 기울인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누굽니까? 죽은 사람이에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반응하는 사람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만 반응하는 사람. 이게 바로 온유한 사람이라는 거죠. 세상의 칭찬, 사람의 칭찬, 또 세상의 비난, 이런 것들에 반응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만 반응하는 그런 온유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온유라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온유한 사람이랬거든요. 온유한 사람은 약함이 아닙니다. 그냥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만 반응하는 사람. 어떤 여러 가지의 환경, 다른 사람의 말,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내 마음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만 반응하는 사람. 이게 강한 온유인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그 사랑을 또 흘려보냅니다. 여러 환경에 반응하지 않고 굳굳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거죠. 그래서 온유한 사람은 결코 다른 사람과의 갈등으로 인해서 싸움을로, 싸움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아요. 기도로서, 기다림으로서, 사랑으로서 반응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런 온유함이 있을 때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평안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평안함을 주시는 것, 우리 주님의 성품 중에 겸손입니다.
이 겸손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평안인 거예요. 겸손도 인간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겸손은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는 걸 인정할 때 마음속에서 오는 겸손입니다. 우리가 불안한 이유는 모든 걸 내가 하겠다, 내가 책임지겠다, 내 인생 내가 플랜하겠다 이거죠. 이 문제는 내가 반드시 해결해야 돼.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야 돼. 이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속의 평안함을 사라지게 만드는 거죠. 겸손은 그러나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릴 때 그때부터 우리의 마음이 가벼워진다는 겁니다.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 주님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을 채워 놓습니다. 그게 진정한 주님이 주시는 평안인 거예요. 영국의 유대한 설교자 스펄전이 젊은 설교자를 만난 적이 있더래요. 그래서 그 설교자는 고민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설교를 잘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크게 쓰임 받으려면 어떻게 제가 해야 할까요? 이렇게 물었더래요. 설교를 잘하고 싶은 마음 목사의 항상 고민인 거죠. 스펄전은 잠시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크게 쓰시려면은 먼저 당신을 낮춰야 합니다 라고 그랬대요. 겸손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일하실 자리를 내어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의 생각들, 플랜들, 고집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일하실 수 있는 공간을 내어드리는 게 겸손이라는 거죠. 그 말을 들은 젊은 설교자는 눈물을 흘리며 고백했대요. 주님, 제가 이제부터 주님의 자리를 항상 비워놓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더랍니다. 그때부터 더 이상 사람의 시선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사람의 비교와 평가가 들어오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설교를 했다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도 이런 고백을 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 이 고백은 광야에서도 전쟁터에서도 주님만을 겸손히 의지했기 때문에 이런 평안이 올 수 있었다는 거죠. 우리의 인생은 전쟁터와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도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할 때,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 그 평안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거죠. 여러분, 겸손은 자기의 자신을, 자기의 자신, 자신을 비우는 어떤 약함이 아니에요. 겸손은 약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하도록 자리를 내어드리는 굳건한 믿음인 거죠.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는 굳건한 믿음에서 우리는 겸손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 우리의 마음은 진정한 평안과 쉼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온유하시고 겸손한 마음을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풍랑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시옵고 우리의 삶 속에 혼란스럽고 어려운 가운데도 주님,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생명의 말씀을 우리가 얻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온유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겸손을 우리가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많은 수고하고 짐진 짐을 다 내려놓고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평화로 주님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사람, 다른 환경을 보고 우리가 힘들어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온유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또 오직 모든 것을 내가 의지하고 내가 하려는 그 마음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이다, 반드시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굳건한 믿음에서 주님, 우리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겸손이 오늘 우리 아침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온유와 겸손을 허락하여 주셔서 늘 우리의 마음속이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그 크신 보혈의 은혜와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특별하신 사랑과 지금도 우리와 늘 함께 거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 보호하심이 오늘 하루도 사람 앞에 온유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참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 가운데 아버지여, 주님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하늘꿈의 공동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